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 이름은 이교자라고 하고요. 현재 푸에르토리코 한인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가 마이애미에 살다가 푸에르토리코로 이사를 가게 됐는데 거기에 모로라고 유적지가 있어요. 그래서 하루는 그 유적지를 구경 삼아서 방문을 했는데 유적지 입구에 비석이 새겨져 있었어요. 거긴 뭐라고 써 있냐면 푸에르토리코 군인들이 한국 전쟁에 6만 2천이 참전했다는 그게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조그만 나라에서 어떻게 6만 2천이라는 군인들이 한국전에 참전을 했나 참 놀라웠어요. 그래 제가 기록을 다 살펴본 결과 아무 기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우리 한국을 위해서 그렇게 희생하고 도와줬는데 우리도 뭔가 이분들한테 보답하고 감사의 표현을 해야 되겠다 해갖고 2012년부터 제가 참전용사를 위해서 행사와 그분들의 가정을 직접 방문하고 감사의 표현도 드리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분들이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도 모르고 어렸을 때, 그러니까 18, 19, 20, 22살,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한국 전쟁에 참전하셨어요. 그때 당시에는 한국이 어딘지도 모르고 어떤 나라인지도 모르고 거기 9월 달에 푸에르토리코에서 출발을 해서 부산에 오니까 11월 달 배를 타고 한국에 도착하니까 3개월이 걸렸대요. 여러분도 잘 아실지 모르지만 푸에르토리코는 여름만 있는 나라예요. 겨울이 없어요. 정말 한국이 유별나게 추웠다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딴 거는 정말 적군이 두려운 게 아니라 그 강한 칼바람, 그런 게 너무 두렵고 무섭고, 왜냐하면 눈을 접하질 못했어요. 이분들이 눈을 생전 처음에 한국에 오셔서 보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옆에서 전우가 쓰러지고 동상이 걸려서 돌아가시는 걸 보고 너무 힘들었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푸에르토리코 군인들이요, 책에도 나와 있고 또 맥아더 장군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푸에르토리코 군인들이 너무 용맹스럽게 잘 싸웠다. 그 이유는 장진호 전투에서 중국군들하고 이북군들이 해병대를 포위를 했어요. 근데 그분들을 탈출을 시켜야 되는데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푸에르토리코 군인들을 보낸 거예요. 니네들이 가서 탈출을 해와라. 그래갖고 이 푸에르토리코 군인들이 거길 들어가서 그 장진호의 골짜기 아주, 그게 아주 험악한 골짜기라 하더라고요. 거기 들어가서 그 해병들을 다 구출해냈다고 하시더라고요. 6만 2천이 참전하셨고 2천 명이 부상당하셨고 아직까지 실종당하신 분이 10명 정도 계세요. 아직까지 찾지를 못하신 분들이. 그러니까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그만 일이라도 보답하기 위해서 저희들의 나름대로는 열심히 참전용사를 위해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부족하죠. 근데 많은 분들이 우리 한국 분들이 아직까지 푸에르토리코에서 그렇게 많이 참전하신 거를 모르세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더 많은 우리 한국 분들이 아셔서 이분들의 고마움을 조금이나마 마음적으로나마 그래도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가 다니고 있는데 대래 이분들이 저의 손을 꼭 잡으면서 말씀하시기를 자기를 잊지 않고 찾아줘서 대래 저희한테 고맙다는 말씀을 하실 때 너무 가슴이 아파요. 저희들이 정말 감사하고 정말 해야 되는데 그분들이 대래 저희들한테 고맙다고 자기들을 잊지 않고 찾아줘서 그런 게 너무 가슴이 아프고 고맙고 그럽니다. 우리 한국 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참전용사를 보시면 정말 고맙다고 이렇게 허응만 해주셔도 얼마나 감사해요. <laughs>